어, 맞아 맞아. <clears throat> 리사 어제 일찍 준비했다는 말 듣고 기대돼서 손발이 덜덜 떨리고 잠을 못 잤다.
리사 오늘 일찍 준비했다는 말 듣고 기대돼서 손발이 덜덜 혹시 언제 불러줄 건지 물어봐도 될까?
그건 이제 모르겠어요. <laughs> 나중에 한번 뭐 날이 풀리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노래방 함 go go? 네? 아니 뭘 노래방이야. 나중에 한번 네 달 동안이 거의?
네 달 동안 불러주세요.
네 달 동안 이거야? 아, <laughs> 매일평가 봤잖아요. 기억이 잘 안 나. 뭐더라? 치매냐고요? 약간 비슷해요. 뭐야, 내가 그때 마지막으로 들은 게 넘버 쓰리였고 그럼 그게 네 달 동안이고 하나 더 나왔다고 들은 것 같은데? 리사 진짜 머리 꽁 하고 싶다. 꽁! 넘버 파이브도 나왔다고? 그러면 근데 뭔가 뮤지컬 잘하리라고? 나중에 누가 커버해줬으면 좋겠다. 진짜 뮤지컬 잘하는 사람이 부르면 약간 멋있지 않을까? 님 실제로 뮤지컬 본 적 있나요? 아, 그럼요. 뮤지컬 봤죠. 뭐 봤냐고요? 저 데스노트 봤어요. 데스노트. 자, 그때 한창 아, 그 선생님 이름 뭐다? 홍... 홍... 뭐 홍명보야. 어, 홍강호님. 홍강호님 그 이상하다 이거에 빠져가지고 딱 빠졌을 때가 그때 딱 그때 데스노트 보러 갔어. 그거 예매했는데 오케이 했어.
아리사가 지 나는 우리 아리사에 의심치 않는다.
예매를 할 거라고 믿음을 가지면 되더라고요.
우리 아.
근데 나 옛날에 그런 거 좀 있었다? 이 세상은 나를 위해 <laughs> 이 세상은 나를 위해 돌아가고 안 좋은 일이 있어도 난 <laughs> 반드시 해낼 것이다. 약간 이런 의식 중에, 아니 중이병이 아니고 제가 그런 거 있었거든요. 아, 사춘기가 아니고 저 한창 성인 때 그랬단 말이에요. 뭐가 안 돼도 얼마나 더 좋은 일이 일어나려면 이게 안 되는 거야 하면 근데 진짜 진짜 더 좋은 일이 일어나더라고. 진짜로. 막 예매 같은 거 할 때도 근데 난 무조건 될 것 같은데? 하면 진짜 돼. 이런 사고인데 왜 우울우울 이런 거리. 아, 저 방송하고 우울해졌어. <laughs> 농담이고 아마 자취하면서 좀 그런 듯? 혼자 있는 것도 혼자 있는 건데 너무 뭔가를 좋아하고 사랑하면 그거에 대한 기대감, 잘하고 싶다는 욕망이 너무 커져서 좀 무너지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.